어, 붙박이장을 다 해서 음, 문짝까지 다 달았습니다. 자작으로 했는데 저 모양은 어, 방문 모양하고 약간 비슷하게 했습니다. 모양이 이렇게 위에 세 등분이 되어 있는 이런 모양이라서 비슷하게 맞춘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세 등분으로 맞춰서 했습니다. 손잡이는 부엌 싱크대 손잡이하고 비슷하게 했습니다. 유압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살포시고도 다 낍니다. 싹 안 다치고 살 닫힙니다. 자, 이게 그동안 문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보자기를 덮어놓고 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만 공개를 하지요. 여기는 아, 흰색, 까만색 옷만 넣어놓은 곳입니다. 이로써 한 열흘간 문을 만든다고 했는데 완성입니다.